안녕하세요, 허곰입니다. 오늘은 간장 비빔국수를 할 거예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지금 3일 연속으로 먹었어. 오늘까지 만들잖아. 4일이야. <laughs> 진짜 쉽게 만들어요. 너무 쉬워. 내가 보여줄게 어떻게 하는지. 먼저 면을 삶아줄 겁니다. 면은 아무거나 해도 돼요. 중면, 소면, 세면 No problem. 물은 넉넉하게 받으면 돼요. 라면보다 많이 받아요 그냥. 어차피 작게 받으면 떡이 질 수 있는데 많이 받는 거는 문제가 없어. 한 800 되겠다. 오케이. 물이 끓을 때까지 저희는 놀아야 돼. <laughs> 나 요새 살 빼고 있거든. 이렇게 물이 끓을 때 동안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건 할 게 없어요. 이거 물 올려놓고 설거지하면 돼. 예. 살짝 불을 줄여줘요. 왜 줄이냐? 안 줄이면 이 면들이 올라온 열 때문에 다 타더라고. 봐봐, 너무 이쁘게 들어가지? 면을 넣었으면 물을 받아줍니다. 이러고 또 기다리는 거야. 이러고 또 이제 설거지하러 다시 가는 거지. 끓어오를 것 같은 느낌이 싹 들거든요. 한 컵 되겠다. 한 컵 반 컵 사이 중요하지 않아요. 한번 휘. 다시 거품이 뽀글뽀글 올라오면 아주 격동적으로 파워풀하게 야무치게 빡빡 부서질 듯이 헹궈줘야 돼요. 이래도 돼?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래 해도 돼. <laughs> 다 했어요. 이제 할 것도 없어. 간장, 설탕, 참기름과 식초. 대단한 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맛이 대단한 맛이 나는 거지. 간장부터 넣을게요. 간장 2숟가락, 참기름도 2숟가락 정도 넣을까? 식초는 1숟가락, 설탕은 2숟가락. 예. 원래 손으로 팍팍 묻혀야지 제맛인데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맛이 질리지가 않아요. 미쳤다니까. 맛있겠지? 빨리 먹자. 아, 너무 맛있어. 할 것도 없어. 면만 삶아서 숟가락으로 틱틱틱 넣기만 하면은 이게 나온다고. 미친 거 아니야? 아.